히브리서 3장 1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3절과 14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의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을 살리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체육대회 다들 잘 하셨죠? 괜찮으세요? 어젯밤에 김희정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몸이 너무 아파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 <laughs> 어제 체육대회를 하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그렇게 열심히 뛰냐고. <laughs> 정말 죽어라 뛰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게 있어요. 뭐냐면 그 사회 보는 그 성도님이 사회 보시다가 마지막 스코어 그러면서 뭐 2대 1대 1대 0인데 마지막 이제 이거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결판 납니다. 뒤집어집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하는데 제 마음이 막 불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내가 뒤집어야지 그런 생각이 막 드는데 결국에는 열심히 뛰어서 <laughs> 뒤집었습니다. 사랑이 없죠. 긍휼함이 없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그걸 열심히 하면서 뒤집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긍정적인 것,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이 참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반면에 우리의 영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좋은 쪽으로 뒤집어지면 너무 좋은데 안 좋은 쪽으로 뒤집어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이거 얼마나 낭망할 일입니까? 제가 어렸을 때 생각나는 건 제가 열심히 학교 숙제로 그림 그려놨더니 이제 그거 놓고 잠잤는데 제 동생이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 검은색 크레파스로 그 그림 다 망쳐놔가지고 제가 그걸 제출하지 못했어요. 결국에는 제출하지 못하고 선생님한테 그냥 울면서 혼났는데 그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그림의 초안을 잘 그렸고 밑그림을 잘 그렸더라도 숙제 제출하기 전에 그 그림을 망쳐버리면 여러분 그 그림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시험도 똑같잖아요. 아무리 시험 다 정답을 알고 다 체크해놔도 결국에는 OMR 카드에 마킹을 잘해가지고 제출해야 되는데 그거 한 칸씩 밀렸으면 그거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평생을 신앙생활 잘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 신앙과 그 믿음을 망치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주님 보기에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말씀이 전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지금 서 있는 자예요. 그렇죠? 주님 앞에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이 자리에 나온 자고 예배하는 자고 기도하는 자고 말씀 읽고 찬양하는 자가 바로 성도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이 경고하시는 말씀 뭐냐면 너희 선줄로 생각하지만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믿음에 파손한 자가 되지 않을까, 그것을 두려운 마음으로 경계하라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과거를 보며 하는 신앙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은 지금 이 시간을 보면서 하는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일 줄 믿습니다. 지금과 미래를 향해 바라보면서 진취적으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지, 내가 과거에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는데, 그것은 주님 보기에 전혀 효력이 없는 그런 신앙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과거를 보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내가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지를 늘 점검하는 살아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요, 사단들이요, 성도들의 그 마지막을 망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아세요? 어제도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는 가운데 그 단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지막이 아름다운 성도. 할렐루야. 여러분, 마지막이 아름다운 성도가 되기 위해 정말 부단히 노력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마지막을 넘어뜨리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늘 속상한 게 뭐냐면, 제가 난 신앙을 할 거야, 나는 이제 목회를 해야 되겠어 라고 결단을 할 때 제가 항상 이렇게 표본으로 삼았던 목사님들이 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보니까 그 목사님들 중에 제대로 남아있는 목사님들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많은 역량을 펼쳤어요. 책도 무수히 썼어요. 그 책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경험하고 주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들이 지금 보니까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사단은요, 목사든 성도든 엄청난 헌신과 엄청난 선교를 했던 그런 모든 주님의 일꾼들도 그 마지막을 넘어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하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 해야겠습니까? 우리라고 그런 공격이 없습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한다는 거예요. 재정의 문제, 이성의 문제, 하나님을 의심하고 믿음을 의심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린 그때 뭐 해야 됩니까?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믿음이 바로 서 있는지, 나는 주님 보시기에 정말로 부끄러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13절 말씀은 이런 말씀으로 우리를 가리킵니다. 우리 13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매일 뭐 해야 돼요? 피차 서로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 가운데 빠져들지 않도록, 그 마지막에 넘어지지 않도록 서로 늘 권면하면서 피차 중보하며, 여러분 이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많은 유혹과 공격들이 있습니까? 그때 그냥 나 혼자만 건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봐야 돼요? 옆 사람도 봐야 되고요, 가족도 봐야 되고요, 부모님도 봐야 되고요, 여러 영혼들, 본인을 포함한 여러 영혼들을 보면서 오늘을 지켜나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늘 강조하는 거 그거 하나예요. 마지막을 공격한다니까요. 마지막을 망치려 든다니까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이 새벽에 승리하셨잖아요. 예배 자리 나와서. 그런데 꼭 사단은 언제 망가뜨려요? 마지막 자기 전에 밤의 시간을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사단이 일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로 불림받았다면 성도의 삶을 끝까지 살아나기 위해 노력해야 되고, 종으로 불림받았다면 종으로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이 믿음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고 목적일 줄 믿습니다. 열심히 은혜 받아요. 열심히 말씀 들어요. 열심히 우리가 정말 마음에 새겨요. 그런데 꼭 어디서 망쳐요? 주일날 예배 드리면 항상 이 예배당을 나가서 주차장에서 쏟아버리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마지막이 아름다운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끔 기도하죠. 원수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용서하게 해주세요.
품게 해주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사랑하는 감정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거든요. 거기 보면은 제가 아주 정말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있어요. 거기는 흑인 목사님이 나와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여기 그 영화에서 여주인공이 처음에 영화 시작할 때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우리 집안 사랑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 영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가정이 계속 깨지는 거예요. 남편과 불화가 있고 자녀들과 싸우고 그러면서 가족들이 막 깨지는데 이 여자가 너무 근심에 빠져서 카페에 앉아서 그런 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분명 사랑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사랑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들이 펼쳐집니까? 그랬더니 그 하나님 역할을 한 배우가 딱 나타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사랑하는 감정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을 발휘해야 하는 상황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참 우리에게 주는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을 망치지 않게 해주세요. 끝까지 이 믿음 굳건하게 지켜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떡하니 주시는 분이 아닌 것 같아요. 믿음을 지켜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꼭 믿음을 지켜야 하는 상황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사단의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결단한 믿음 가지고 믿음의 선택을 해나가면서 마지막을 막 지켜나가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공고하게 세워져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전 교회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예전에 한번 설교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한 지방의 목사님이 이제 그때 당시 한 40대 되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지방에서 열심히 목회한다는 젊은 목사님이었는데 암에 걸려서 이제 막 소천하기 직전이에요. 이 목사님이 이제 소천한다는 소식을 이제 듣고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그곳에 갔어요. 그러면서 그 앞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함께 이렇게 찬양하고 하는데 그 목사님이 마지막에 막 소천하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은혜로운 얘기를 하고 그래도 좀 이렇게 뭐 영적인 권면을 하고 그러고 돌아가시면 참 좋겠지만 그 목사님의 마지막 말은 죽기 싫어, 죽기 싫어, 너무 고통스러워 그러면서 정말 소천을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아프고 힘들고 알지만 그 목사님이 뿌린 여러 가지 씨앗이 있거든요. 믿음의 씨들이, 성도님들이 다 모이셨잖아요. 그 성도님들이 그 목사님의 어떤 목회 씨앗들 아닙니까? 그 목사님을 통해서 믿음을 세우고 주님을 만나고 회심하고 참 작지만 그래도 뜨거운 교회였는데 그 목사님의 그 한마디가 성도들에게는 상처가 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제 마지막에 제가 그 상황이라면 저도 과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저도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그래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매일같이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의 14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저는 마지막에 아름다운 성도들에게 주님이 정말로 주시는 귀한 말씀은 무엇이냐? 저는 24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나온 것 아닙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곧 구원이라는 확신을 갖고 나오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그 진리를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 우리가 곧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지막은 아름다운 성도들, 끝까지 그 확신했던 믿음을 견고히 잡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이 아름답기 위해서 그 견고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 해야 할까요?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베드로전서 4장 19절 말씀 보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의탁할지어다. 아멘. 성도님들, 이 말씀 가운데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주님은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 비유를 했는데, 여러분 이 한 장의 종이가 그냥 있으면요, 칼로 찌르면 이거는 그냥 구멍이 뚫려요. 송곳으로 찌르면요 바로 구멍이 생겨요. 그런데 이 종이가 뚫리지 않기 위해서는요, 단단한 철판에 붙어 있으면요 이 종이는 절대 뚫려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연약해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면 사실은요 우리 쉽게 넘어져요. 상황이 우리를 유혹하면요 우리 쉽게 마음이 넘어가요. 우리가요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않으면요 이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요 금방 올라와요. 내가 의로운 자 같고, 내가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자와 같고, 내가 말씀을 다 아는 자 같고, 내가 이 모든 진리를 통달한 자처럼 느껴지는 것이 바로 이 죄인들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 의탁하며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어요. 주님 나는 연약해요. 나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자꾸만 나를 유혹하는 이 상황들인데 어떡하죠? 그러면서 주님 앞에 떡하니 붙어 있으면 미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공고하게 세워나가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 강하지 않아요. 연약해요. 우리의 천성은요 선하지 않아요. 악해요. 우리는 지혜롭지 않아요. 우리는 연약하고요, 멍청해요, 부족해요. 그걸 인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회개합니까? 왜 우리가 회개기도 하고 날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바로 서야 된다고 왜 얘기합니까? 우리가 가만히 두면요 교만한 자들이거든요. 그거를 내려놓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의로운 자 한 명도 없어요. 그럼 우리 뭐 해야 돼요? 주님께 의탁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살려달라고, 주님 이 연약한 영혼 붙잡아 달라고, 주님 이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 없는 이 자가 아름다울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을 붙들 때 비로소 우리의 마지막은 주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성도들 될 줄 믿습니다. 저희는 정말 선자이지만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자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넘어져 있는 자를 쉽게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하루도 선자가 있다면 넘어질까 조심하시고, 혹여나 절망 가운데 넘어져 있는 자 있다면 주님 붙들고 다시 일으켜 세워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한 성도님들, 오늘 하루 마지막 끝까지 아름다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